아, 요거는 약간 덜 핀 상태. 너무 예쁘죠? 지금 깜짝 놀랐어요. 이렇게 덜 핀 상태의 이 색깔이 이렇게 예뻐요. 저 위에까지 아주 바글바글 열렸어요. 바글바글. 조롱조롱 조롱조롱. 근데 딱 이 나무는 어떤 꽃은 더 피고 어떤 꽃은 덜 핀 게 아니라 이 나무 자체는 거의 이렇게 보다 보면 이렇게 봉오리, 꽃봉오리, 몽오리. 그 나무 전체가 다 몽오리예요. 어떤 나무들은 어떤 가지는 피고 어떤 가지는 안 피고 이러는데 이 나무 자체는 전체가 다 봉오리. 아우, 진짜 예쁘다. 가까이서. 가까이서. 너무 예뻐서 가까이 갔더니 조금 흐리게 나오네. 아, 진짜 너무 예쁘다. 어떻게 이렇게 예쁜 색이 나오지? 아, 정말 도저히 인위적으로는 흉내 낼 수 없는 그 예쁘고 아름답고, 아, 정말 바들바들 떨리는 그런 예쁜. 아, 진짜 너무 예쁘다. 요 상태를 딱 잡아놓고 싶은, 붙잡아 놓고 싶은 그런 예쁨이에요. 저 위에까지 다 그렇게 예뻐요. 지금은 약간 늦은 오후라서 이제 햇볕이 여기에 정면으로 비쳐서 요게 다 보인다면 더 예쁜 모습을 볼 수도 있겠지만 지금 제가 나온 게 오후 조금 늦은 시간이라서 아, 진짜 너무 예쁘다. 아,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아, 아니 꽃이 어떻게 이렇게 예쁜 거야? 아, 진짜. 아우, 아우, 아우. 그냥 꽃마다 그냥 감탄스럽다. 감탄스러워. 아, 이거 다시 보세요. 너무 예뻐. 아우, 정말 이쁘다, 이뻐. 아우, 아, 어떻게 이렇게 이쁠 수가 있어. 아, 진짜 색깔이 너무 예쁘다. 몽우리도 가장 예쁠 때고 지금 가장 예쁠 때입니다.